리들샷 이거 있잖아요. 나도 이거 하면은 너무 좋아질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첫 번째로 화장품만 바꾸어도 분들, 그런 분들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두 번째로는 분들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런 분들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 그런 분들은
어휴, 원장 어디 가세요?
뭐 오늘 또 처음이에요? 아니 지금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아니 어딜 가는데?
빨리, 빨리 따라와 빨리.
<laughs> 오늘도 보물섬 가요? 뭐 산 거예요, 원장님?
오늘 요거 한번 가볼까?
한번 보여주세요.
안 돼요. 요거 요새 핫하잖아요.
네. 네, 요새 진짜 핫한 것 같아요. 핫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게 뭐 다이소에는 뭐 3,000원에 팔기도 하고 올리브영에도 들어가 있다고 하고, 그래서 이게 과연 피부에 정말 효과가 있을까?
맞아요.
그리고 있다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그리고 이거 이렇게 막 써도 되나? 주의사항은 없을까? 이런 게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원장님이 생각하신 것들 좀 나눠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원장님, 첫 번째로 리들샷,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게 참 근데 재밌는 게 있어. 제가 인형 뽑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갑자기 인형 뽑기? <laughs> 근데 인형 뽑기가 7년 전쯤에 되게 유행했어. 근데 그게 또 한 1, 2년 되게 유행하다가 또 없어졌어.
맞아.
근데 또 유행해.
맞아.
또 없어졌어. 계속 반복돼. 유행은 반복돼.
오.
리들샷 이거 있잖아요. 10년 전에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모르셨죠?
완전 그렇게 막 새롭게 태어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이거 옛날에도 있었는데 또 지금에서야 유행을 하고 있는 아이템일 뿐인 거예요. 옛날에도 있었어. 이거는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되게 촘촘한 가시 같은 게 있어, 안에. 뭐 실리카라든지 탄산칼슘 이런 성분들을 이용해서 정제해서 만들어진 그런 이제 가시들이 들어가 있는데, 걔네들이 로션 같은 거랑 섞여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그럼 그렇게만 들었을 때는 웽?
네.
그런 걸 얼굴에 바른다고?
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이제 얘네들이 우리가 피부에 딱 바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어떤 가시들은 비스듬하게 박힐 수도 있고 막 수직으로 박힐 수도 있고 여러 형태로 막 이렇게 꼽히겠죠.
네.
그러면은 피부에 되게 촘촘한 가시들이 꽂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 꽂힌 가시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 뒤에 좀 보습크림이라든지 재생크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발랐을 때 그냥 바르는 것보다는 그 가시가 박힌 틈새로 또 이게 흡수가 되게 잘 되겠죠. 그런 원리로 흡수를 시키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촘촘한 가시들이 얼마나 촘촘한지를 나타내는 게 리들샷 100, 뭐 300, 700, 1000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 그 수치가 높을수록
밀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 좀 쉽게 리들샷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면 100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씩 해도 된다.
네.
300은 3일에 한 번, 700은 7일에 한 번, 1000은 10일에 한 번.
아, 아하.
그러니까 밀도가 높은 거는 당연히 조금 천천히 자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끔씩만 해라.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를 따가지고 10일에 한 번, 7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오.
그리고 제가 자랑 좀 해도 돼요?
네, 자랑해주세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게 잡지인데요.
뭐죠? 네.
보그 코리아, 좀 유명한 잡지죠.
네.
여기서 리들샷에 대해서 안 그래도 지난달에 저한테 이제 자문을 요청을 하셨어요.
오잉? <laughs> 보여주세요.
엄청 짧게. <laughs> 아, 난 되게 길게 엄청 막 정말 막 장문으로 적어드렸거든요. 이거 되게 짧게 나와가지고 약간 보그 코리아.
담당자분.
그러니까요. 편집자님, 나 그렇게 열심히 적어줬는데 어디 있더라?
찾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안 적어주셨는데.
기다려보세요. 있다고. 아, 있다.
한번 볼까요?
여기 파인 니들이라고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가시가 이렇게 막 박힌 듯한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박혀 있으면 여기 안쪽으로 이제 유효 성분들이 여기 침투가 잘 되겠죠.
파인 니들. 예. 아, 이런 개념이구나. 표현을 한 거구나. 예. 네.
구멍이 생기니까.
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제루원 이상욱 원장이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상우 원장님. 네. 아무튼 자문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각질층이 우리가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피부 보호를 해주는 그런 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각질층이요, 결국은 이제 얘네들이 묵은 각질이 되면은 탈락이 돼요.
네.
그죠?
그렇죠.
필요가 없으니까.
네.
왜냐하면 밑에서부터 새로운 피부들이 재생돼서 각질층으로 올라가는 원리잖아요.
네.
근데 묵은 각질은 탈락이 되고, 그리고 이제 좀 뽀송뽀송한 각질이 또 보호를 해주고, 또 얘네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 탈락되고, 이게 이제 turnover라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반복이 되는데, 근데 이제 리들샷 그 가시들이 이렇게 막 박히다 보면은 그 각질층이 탈락되는 게 좀 더 빨라집니다.
네. 네.
왜냐면 이제 피부가 자극을 받겠죠. 물리적으로도 자극을 받게 되면은 피부의 재생 주기가 좀 빨라져요. 우리 공부 안 하는 아들내미 있으면 어떡해? 등짝 스매시 빵 때려줘야지 얘네들 정신 차리고 공부하고.
등장 정신 차려. 아이고.
마찬가지예요. 피부도 가만히 있으면 나태, 얘네들은. 그래서 얘네들을 좀 자극을 주면 얘네들이 turnover가 빨라져요. 그 비슷한 원리로 레이저로 자극을 주면은 turnover가 빨라지죠. 또 비슷한 원리로 retinoid 성분 같은 우리 화장품 혹은 아니면 스티바 A 같은 걸 발라주면은 얘네들이 turnover가 빨라지죠. 다 비슷한 원리예요. 그러니까 각질층의 turnover가 빨라진다. 그 얘기는 즉 피부의 재생 주기가 더 활발하게 일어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리들샷을 그러면은 발랐을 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효과가 어떤 게 있어요?
일단은 각질층의 turnover가 빨라지니까 피부의 재생 능력이 좀 좋아지겠죠.
재생.
그리고 각질층의 묵은 각질들이 탈락되다 보면은 피부 결이 부드러워지겠죠. 맨질맨질해지고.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모공 사이즈가 좀 제법 크잖아요.
네.
근데 리들샷을 통해 가지고 이제 모공 쪽으로 이제 침투가 돼서 유효 성분들을 넣어주면은 모공 축소 효과도 있어요. 있기는 해요.
와.
아주 미세하지만 있을 수는 있어요. 리들샷이 700, 1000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밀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러면 확실히 유효적으로 모공이 좀 수축되는 그런 효과가 좀 있어요. 비슷한 원리로 해초박피 이런 게 있어. 병원에서 많이 하는 게 FCR 필링이라고 하는 게 있어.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해면, 그런 미세한 그런 이제 좀 뾰족한 그런 이제 해면 성분으로 우리가 필링한다. 그러니까 피부의 껍데기를 벗긴다. 이런 이제 FCR 필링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했을 때 순간적으로 이제 피부가 각질질이 팍 탈락이 되면서 모공이나 피부 결이 좀 좋아지고 이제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도 개선이 됩니다.
이미 피부과에 있는 그런 시술들과 비슷한 원리의 이게 화장품인 거군요.
그렇죠. 맞아요. 피부 관리실에서도 하고요. 그리고 피부과에서도 예전에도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 필링 중에 하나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그거는 안 가고 집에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제 사람들이 왜 그런 거 좋아하잖아. 남자들도 보면은 자동차 물론 서비스 센터 같은 데 가면은 고칠 수 있잖아. 근데 집에서 내가 뭔가 자가정비를 하고 약간 그 로망이 있잖아.
혼자 할 수 있는 거, 예. 예.
피부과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에서 뭔가 내가 해가지고 피부과만큼의 효과를 좀 기대를 하고 뭔가 좀 좋아지게 하고 싶은 그런 로망, 그게 바로 이 리들샷인 거죠.
그러면 얘는 사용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
리들샷을 이제 사용을 하려면 일단 피부가 깨끗해야겠죠.
왜요?
노폐물이 엄청 많은 상태에서 가시가 박혀가지고 노폐물이 같이 들어가 버리면은 엄청 끔찍하지 않나요?
그러네.
피부 자체가 다 오염될 수 있잖아.
아.
당연히 첫 번째는 세안을 먼저 깨끗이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저는 보습을 먼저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가볍게 스킨이나 토너 같은 걸로 조금 부드럽게 보습을 해준다. 왜냐면 피부 건조해지잖아요.
음.
건조해지면은 이제 각질들도 좀 일어나고 그게 좀 더 이제 좀 따갑게 되고 피부 장벽이 조금 약해진 상태에서 리들샷을 하는 것보다 잠깐의 보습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리들샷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리들샷은 한번 제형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면은 펌핑을 해서 약간 이런 제형이, 이게 300이에요.
오.
300. 700은 조금 더 고체 같아.
네.
그리고 1000 같은 경우는 완전히 좀 뻑뻑해. 그래갖고 이거를 이렇게 문지르잖아요.
네.
그러면 뭔가 되게 미세한 유리가루 같은 게 박히는 느낌이 나요.
원장님 혹시 여기도 한번 <laughs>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해볼게요.
한번.
해가지고 되게 미세한 모래 알맹이 같은 게
오, 따끔따끔따끔따끔. 오, 따끔따끔. 오, 진짜다.
그런 느낌이 나죠.
네, 지금 따끔따끔해요.
따끔따끔하죠?
와, 지금 이 안에 있는 거구나.
있어요. 근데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압을 많이 가하지 않았어. 이게 정말 핵심 포인트입니다. 리들샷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그냥 이렇게 꾹꾹 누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좀 과장을 했는데 얼굴에 할 때는 살짝 살짝씩 누르셔야 됩니다.
네.
왜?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게 가시가 박혀 있잖아요.
네.
가시들이 있는데 항상 가시들이 이렇게 있는 건 아니거든.
그쵸.
비스듬하게 또 있고 여러 모양으로 막 있겠죠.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거를 그냥 박박박 문질러 봐. 그럼 피부가 다 스크래치가 나겠죠.
다 쓸리겠다.
왜냐면은 이게 가시가 그대로 박히는 게 아니라 어떤 애들은 움직이면서 박히기도 하고 밀리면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살짝씩 펴바른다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꾹꾹꾹 눌러주는 거야.
네.
그러면은 확실히 여러분들이 뭔가 좀 박힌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 한번 제가 눌러볼까요? 그럼 뭔가 좀 느낌이 딱 있을 거야.
오, <laughs> 느낌 진짜 와요. 예, 예. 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MTS 느낌이에요.
맞아요. MTS. MTS가 비슷한 원리예요.
네, 그걸 꾹꾹 누르는 느낌. 우와, 이거 진짜 다르다.
얼굴이라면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마사지 해두시지 한 여러 차례 한 3에서 5회 정도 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제 그 상태에서 뭘 해주면 될까?
네.
피부에 좋다는 재생 성분이나 유효 성분들을 발라주면 되겠죠.
아.
그래서 저는 이 파우치에 제가 들고 다녀요.
네.
그러니까 이건 제가 수시로 진짜 바르는 거. 그래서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런 이제 유효 성분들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아, 네.
이거는 정말 진짜 너무너무 좋은 화장품 성분이거든요. 미백에도 좋고 피부 진정, 염증 관리에도 좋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성분 중에 하나가 아데노신. 아데노신은 사실 주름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시카 들어봤죠?
네.
재생크림 우리 할 때 시카 성분들이 또 들어가 있는 이런 재생크림을 저는 수시로 바르거든요.
오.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너무 좋겠죠. 피디 한번 만져봐요. 지금 한번 살짝 눌러봐요. 이렇게 좀 따끔따끔하죠?
따끔따끔해요. 아, 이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구멍이 난 거죠?
가시가 박힌 거야.
네, 그럼 여기다 빨리 좋은 걸 넣어줘야 되는데.
좋은 거 넣어줘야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부드럽게 펴 바르면 좀 따끔따끔해요.
그때
느낌이 좀 오죠.
오. 아, 뭔가 이제 상상이 된다. 아, 지금 구멍이 난 곳에 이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는 거구나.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그 구멍을 통해서 이제 성분들이 흡수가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또 조금 잘 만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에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뭐냐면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아데노신이 들어가 있어.
아, 자체적으로도 이미 가지고 있구나.
전성분에 보면은 그게 가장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리들샷 딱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성분들 있잖아요. 근데 비타민 C는 좀 따가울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나는 시카 이런 성분을 좋아해. 그러면 시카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 나는 EGF를 좋아해. 그럼 EGF 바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바르시면 돼요.
이게 좋은 건 알겠는데 솔직하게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게 좀 애매하긴 한데 리들샷이 어디까지 들어갈까? 여기까지 팍 들어갈까?
그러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들어가지 않아요.
네.
얘네들은 보통 진피 상부까지 들어갑니다.
아, 잘 뽑히면?
수직으로 빡 잘 꼽히면, 예, 진피 상부까지 들어가고, 대부분은 이제 표피 아래까지 기저막에 있는 그 부위까지밖에 안 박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좀 깊이 들어가는 거죠.
네.
MTS보다는 얕게 들어가지만, 그래서 깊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엄청 깊이까지는 들어가지 못한다.
네.
왜냐하면 그 길이 자체가 성인 이제 남녀 기준으로 남자분 두꺼운 분들은 표피가 0.5mm 정도 돼요.
아,
여성분들은 한 0.3mm에서 0.35mm 정도 되는데 리들샷 길이가 250 마이크로미터니까 0.25mm.
네.
그렇게까지 길지 않아요. 그래서 리들샷 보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이게 뭐 진피 재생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얘네들의 길이가 그까지 충분히 길지는 않다. 그래서 잘 이렇게 꽂혀봤자 한 진피 상부까지 그 정도는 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유효한 의미 있는 그런 효과가 좀 나오지는 않을까.
그러니까 또 이거 바른다고 해서 진짜 무슨 시술을 대체하고 의료용 MTS를 막 대체할 이 정도까지는 기대하면 안 되겠네요.
네. 그 정도까지는 좀 무리가 있지는 않을까. 근데 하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각질층이 정리만 돼도 피부 결이 좀 맨질맨질해지고 그리고 조금은 탄력도 좀 좋아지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기대를 해볼 수는 있지만 내 콜라겐이 엄청 증식되고 좋아지고 그런 정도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이게 손쉽게 누구나 해볼 수 있는 거니까 유의미한 제품이긴 하네요.
그렇죠. 네, 하지만 손쉽게 할 수 있다고 해서 아무나 이렇게 확 해버리면 또 피부가 엄청나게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러면 이 리들샷 사용할 때 우리 꼭 알아야 될 주의사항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건데 그래도 말씀을 드릴게요.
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화장품만 바꾸어도 피부 트러블이 나는 분들, 그런 분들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피부 자체가 너무 예민하고 그런 분들은 피부 장벽이 일단 망가져 있어. 피부 장벽이 일단 망가져 있으면은 어떤 좋은 거를 해도 피부 장벽 때문에 트러블이 다 날 수 있어요. 리들샷 자체는 장벽을 벗겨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더 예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 보습 잘하고 그리고 피부 장벽 개선할 수 있는 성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화장품 같은 거 열심히 바르시면서 피부 장벽을 일단 먼저 회복하는 그런 쪽으로 먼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내 피부가 안정화가 됐을 때 조금 적은 농도부터 50, 100부터 그 정도부터 일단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리들샷은 좀 피부가 건강한 분들이 시도해보는 게 좋겠네요.
무조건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두 번째로는 염증이 있는 분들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되겠죠. 뭐 지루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뭐 홍조가 있는 분들, 피부염이 어쨌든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런 분들도 아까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피부 장벽이 망가진 케이스이기 때문에 장벽 회복을 먼저 해주는 그런 걸 해야 된다. 세 번째로는 리들샷 보면 이제 숫자가 있잖아요.
네.
이런 숫자가 이제 나타내주는 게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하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너 어떻게 너무 좋아. 내일도 써야지. 300인데 내일도 써야지. 아니 500인데 700인데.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처음에는 묵은 각질이 요만큼 있어. 근데 얘네들이 탈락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맞아.
근데 이제 새로운 각질들이 올라왔죠. 근데 얘네들은 이미 너무 좋은 애들이야. 건강한 애들이야. 근데 얘네들을 또 리들샷으로 벗겨버리면 얘네들이 적응을 못해요, 피부가. 야, 지금 올렸잖아. 좋은 거 올렸는데 왜 또 그거 벗겨내고 난리야. 밑에서는 미친 듯이 재생을 하려고 하겠죠. 근데 과부하가 걸려버리는 거야, 피부도.
무슨 만들면 계속 벗게 되니까.
벗겨내버리니까 아이씨, 나 파업할래. 파업 안 되겠다. 그러면서 피부가 난리가 나는 거예요. 피부가 예민해지고 얇아진다고 느껴지고 그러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엄마가 야, 공부 좀 더 열심히 해!
등짝
아니, 이 상태에서 어떻게 더 열심히 해? 하면서 나중에 이제 파업해. 아니, 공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이게 이제 피부가 예민해지고 얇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자주 하면 안 돼.
좀 이해가 쏙쏙 되네요. 이게 뭐 피부 관리한다고 이렇게 자극적인 거 막 하시는 분들은 방금 그 상상하면 좋겠다.
네.
피부가 아, 나 자꾸 이렇게 건드리면 나 안 해, 나 안 좋아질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도 나와 있지만 뭐 300은 3일에 한번 나와 있지만, 근데 일단 여러 번 피부에 적용을 해봐야 돼. 3일에 해봤는데 나는 내 피부가 조금 더 느린 것 같아. 왜냐면은 실제로 시술을 해봐도 레이저 치료나 해봐도 재생이 느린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진짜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써보고 난 3일에 한 번 하니까 조금 자극적인 것 같아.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이게 맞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를 해보고 숫자가 어느 정도가 맞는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게 쓰셔야 돼.
그러면 이 주의사항이 어떻게 보면 약간 비추천 대상에 좀 가까웠다면 반대로 아, 요런 분들은 요 리들샷 한 꼭 시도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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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피부가 일단 건강해.
건강해.
그게 무조건 첫 번째 전제 조건. 근데 건강한데 내 피부가 조금 좀 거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100, 300부터 일단 시작을 해보세요.
제일 낮은 거 먼저. 네.
그렇게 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적합한 주기를 찾아가지고 이제 가끔씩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분들 첫 번째. 두 번째는 각질이 묵은 각질들이 있어. 로션이나 내가 보습크림을 발랐는데 살짝만 밀었을 때도 얘네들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각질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은 묵은 각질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리들샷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 결이나 그리고 묵은 각질들 정리하는 용도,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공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도 좀 도움이 돼요. 모공 같은 경우는 리들샷 농도가 조금 높은 거, 한 700, 요 정도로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 모공보다도 리들샷 자체가 입자가 사이즈가 훨씬 더 작거든요.
네.
그래서 모공이 되게 잘 박히긴 해요. 그 상태에서 여기 성분에 아데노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데노신 자체가 피부의 탄력이나 그리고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거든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모공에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아데노신 앰플도 또 팔아요. 물론 이제 코스모 제품에도 아데노신 들어가 있지만, 그래서 아데노신을 또 발라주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모공이 좀 고민이신 분들도 내가 피부과를 조금 다니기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홈 케어로 이제 이런 것도 사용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내가 피부가 착색이 있거나 옛날에 다쳤는데 뭐 착색 생기고 뭐 그런 거 있거든요. 아니면 여드름 나가지고 생긴 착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부드러운 리들샷 있죠.
네.
한 뭐 100이나 한 300 정도.
그런 거 하면은 제가 아까 각질이 좀 탈락된다 그랬잖아요. 이제 각질이 탈락되면은 겉에 있는 각질에도 멜라닌 색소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각질이 탈락되면서 같이 탈락돼요.
우와.
그러니까 좀 얼굴이 좀 환해지겠죠. 그런 목적에서도 좀 가끔씩 가끔씩 좀 사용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얼굴 이제 화이트닝에도 좀 도움이 된다. 근데 얘네들이 또 리들샷 안에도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고, 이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가 된 그런 화장품들 그런 것들을 같이 또 발라주면은 각질도 탈락되는데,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또 피부 진피까지 좀 침투가 되다 보면은 미백에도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미백이나 각질 제거 이런 데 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또 요즘에 핫한 이 리들샷, 제가 또 눈물을 흘리면서 비싼 돈을 주고, <laughs> 저도 근데 할 거예요. 네, 왜냐면 샀으니까, 어쨌든 샀으니까 해야지. 그래서 리들샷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리들샷이라고 하는 게 저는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이 영상이 또 나가면 리들샷 너무 막 많이 하실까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화장품도 그렇고 모든 우리가 유행하는 아이템들은요, 나한테 결국 잘 맞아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리들샷에서 정해준 주기가 있지만 그 주기가 일단 나한테 또 맞아야 되잖아요. 최대한 보수적으로 3일에 한 번씩 하라고 했지만 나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먼저 해볼 테야. 근데 며칠 정도 뒤에 얘네들이 회복이 되는지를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주기로 좀 잘 설정을 하셔가지고 리들샷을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그래도 집에서 할 수 있는 MTS만큼이나 또 효과를 볼 수 있는 꿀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결국은 나한테 잘 맞아야 돼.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너무 중요한 얘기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절대 염증이 좀 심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거. 그거는 좀 잘 지켜주시고. 제가 조금 더 우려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또 이 영상 보시고 내 피부 트러블도 많고 막 뭐가 좀 많은데 나도 이거 하면은 너무 좋아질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내 피부가 좀 예민하고 그리고 내 피부 장벽이 좀 많이 망가져 있는 분들은 일단 병원에서 치료 먼저 받거나 혹은 피부 장벽을 개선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건강한 상태. 우리 왜 너무 피곤하고 막 그런데 엄마 공부하라고 하면 짜증나잖아요. 잠을 충분히 잘 자고 내 컨디션이 좋을 때 공부를 할 수 있듯이 피부도 마찬가지로 준비가 일단 돼 있어야 돼. 그래서 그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절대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거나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 절대 절대 유행 따라가지 마시고 소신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들샷 너무 사용하고 싶은데 또 주변에 쓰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 주변 지인분들에게 많은 공유해 주시고 많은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